때는 3년 전에 겨울이었어. 수원역에서 일어났던 일이지. 지금은 거기서 나왔지만 그 당시엔 내가 회사 기숙사에서 살고 있었어. 회사 기숙사까지 가는 버스를 타려고 하면 수원역 맞은편에 있는 솔브라는 속옷집 앞에서 버스를 기다려야 했어. 그때 버스가 1시간에 한 대씩인가? 아, 아니다. 30분인가? 암튼 그렇게 있었는데 막 버스를 눈앞에서 놓치고 어쩔 수 없이 기다리고 그래야 했어. 날도 진짜 너무 추웠고 해서 차라리 그냥 카페에서 시간이나 때울까 하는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말을 거는 거야. 난 처음엔 남자인 줄 알았어. 머리도 짧고 뭔가 이목구비나 암튼 전체적으로 생긴 게 되게 중성적인 사람이었는데 볼록 튀어나온 가슴을 보고서야 그때서야 여자인 걸 알았지. 아무튼 그 사람이 내 쪽으로 오면서 말을 걸더라고. 저기요. 네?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굉장히 선한 인상을 가지셨네요. 내가 그날 화장을 좀 진하게 해서 싸납게 보였는데도 선한 인상을 가졌다는 말에 난 조금 어리둥절했어. 이거 뭐 도를 아세요? 그런 건가 싶었는데 일단 잠자코 듣고 있었어. 아, 네, 감사합니다. 당황스러우시죠? 갑자기 제가 와서 이렇게 말 거니까요. 아니, 뭐 그냥 조금? 학생이신가요? 어려 보이는데. 아니요, 학생은 아니고요. 아, 그래요? 나이가 어떻게 돼요? 20살이요. 아, 혹시 X 회사 다니시는? 아, 네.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어요. 인상이 너무 좋아서 말 걸었어요.
그러면서 뭐 착하게 살아라? 였나? 암튼 뭐라 뭐라 말하고 그냥 사라졌어. 근데 내가 뒤에서 그 사람이 가는 걸 봤는데 그 사람 걸어가는 와중에도 주위 사람들한테 말 걸고 그러는 거 보니까 뭐 나한테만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게 되었지. 그리고 나서 진짜 그 일을 완전히 까맣게 잊어버린 정말 딱 한 달 뒤였어. 12월 달이었는데 내가 원래 주말에도 기숙사에 있다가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집에 내려가는데 금요일에 집에 갔다가 일요일에 다시 수원역으로 갔어. 그리고 회사 버스를 타려고 솔브 속옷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되게 허름한 옷차림의 할머니가 나한테 와서 말을 거는 거야. 아이고, 아가씨, 내가 손이 너무 시려워서 그러는데 장갑 좀 빌려주면 안 될까? 근데 딱 할머니 옷차림새랑 형색이 정말 너무 얇은 옷에 얼굴에는 보자기 같은 걸 두르시고 거의 다 해진 넝마 같은 걸 몸 위에 두르고 얇은 치마에 맨발에 고무신을 신고 있었어. 손은 정말로 새빨갛게 변해 있었고 뭔가 무거운 보따리 같은 걸 세 개나 들고 있었고 등에도 커다란 등산용 배낭 가방을 메고 있었어. 딱 봐도 너무 안쓰러워서 난 일단 장갑을 빌려드리고 내 목도리도 둘러드린 다음에 어디까지 가냐고 물어봤어. 가까운 거리면 짐이라도 들어드리고 조금 멀면 택시를 태워드리려고. 할머니, 어디까지 가세요? 나 우리 아들 찾으려고. 아들 찾으러. 아들 찾아야 하는데. 그러면서 계속 아들 아들 거리는 거야. 그래서 좀 장애가 있으신가 해서 우리 집 할머니도 치매가 있으시고 여러모로 안타까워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짐을 들더니 솔브 속옷 가게 옆으로 보면 웬 골목길 같은 게 있었는데 그곳으로 할머니가 가시길래 일단 나도 따라가면서 짐을 들어드렸어.
근데 짐이 생각보다 엄청 가볍더라고. 보자기에 쌓여있는 두 개를 들었는데 정말 부피와는 다르게 엄청 가벼웠어. 지금 생각해보면 솜덩어리나 뭐 그런 게 아니었을까 추측돼. 암튼 할머니를 따라서 걷는데 할머니가 걸음이 엄청 빠르더라고. 등도 굽으셨고 연세도 많아 보였는데 말이야. 게다가 내가 하필 그날 워커힐을 신고 전날 밤에 눈이 내려서 바닥도 미끄러웠어. 그래서 넘어지지 않으려고 조심하면서 바닥을 보면서 할머니 뒤를 쫓아가는데 가다 보니까 점점 이상한 인적이 드문 그런 곳으로 가는 거야. 뭔가 주인이 없는 상가가 많았고 전체적으로 좀 을씨년스럽고 사람 인적도 뜸한 그런 곳. 난 수원역에 그런 곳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 근데 그도 그럴 게 내가 그 당시엔 입사 5개월 차라서 수원역 주변을 탐방할 기회가 없었거든. 암튼 생전 처음 보는 골목길에 들어서니까 왠지 조금 겁이 나는 거야. 그래도 난 설마 할머니가 나한테 해코지를 할 거란 생각은 못했었어. 지금이야 네이트판이나 그런 곳에서 할머니를 조심하세요, 신종 납치범 이런 식으로 경고글이 많이 올라오지만 이때만 해도 그런 글이 상세하게 나오지 않았고 나 역시 그런 거에 관심도 없었기 때문에 난 정말 의심도 없이 졸졸 따라갔었어. 그러다가 할머니가 웬 가정집 같은 곳에 멈춰 서더니 나를 슥 돌아보는 거야. 난 여긴가 싶어서 짐을 내려드리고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때 할머니가 나를 잡으면서 여기까지 오게 했는데 차라도 한 잔 마시고 가. 그러더라고. 난 괜찮다고 했는데 할머니가 막무가내로 내 팔을 붙잡고 그 가정집 안으로 나를 끌고 들어갔어.
녹색인가 짙은 초록색인가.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서 대청마루 같은 곳에 날 앉혀두고 할머니는 부엌으로 들어갔어. 그래서 그냥 주변을 슥 둘러봤는데 건너편 방에 살짝 열려진 문틈 사이로 웬 사람의 눈이 보이는 거야. 그러더니 나랑 눈을 마주치자마자 바로 방문을 닫더라. 그때부터 뭔가 이상한 걸 알아채고 난 할머니한테 저 그냥 가볼게요 하고 서둘러서 가려고 하는데 그때 할머니가 막 뛰어오면서 어딜 가냐고 차 한잔 마시고 가라고 하면서 뭔가 나한테 대접을 못 해줘서 미안한? 안타까운? 그런 거보단 나를 놓칠 수 없다는 이런 분위기로 나한테 막 달려오시는 걸 그걸 보고 난 기겁해서 빠른 걸음으로 대문 쪽으로 갔어. 근데 그때 갑자기 대문이 벌컥 열리면서 사람 두 명이 들어오더라. 근데 말이야. 내가 그 사람들 얼굴 보자마자 헉 소리가 나왔어. 바로 한 달 전에 수원역에서 봤던 그 되게 중성적으로 생겼던 도를 아십니까? 그 사람이었어. 그리고 뒤엔 웬 비니 쓴 남자도 있었는데 한 40대 정도 그 정도로 돼 보였어. 암튼 둘이 들어오면서 그 여자가 나한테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요? 이러면서 나를 뒤로 미는 거야. 그리고 내 팔은 할머니한테 잡히고 그때서야 사태가 이상하다는 걸 깨닫고 난 할머니의 팔을 뿌리치면서 나 약속 있다고 얼른 가봐야 한다고 말했는데 참 할머니의 힘이 얼마나 세신지 팔을 도무지 뿌리칠 수가 없더라고. 그리곤 여자가 웃으면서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앉아서 얘기를 하자고 그렇게 말하더라. 대충 분위기상 내가 이 사람들을 뚫고 나가긴 힘들겠다라고 생각하고 상황을 봐서 도망쳐야겠다 싶어서 일단은 잠자코 다시 마루 위에 앉았어.
그러면서 할머니는 다시 부엌으로 가고 내 맞은편엔 여자가 앉고 내가 앉아있는 곳 앞에 남자가 팔짱을 끼고 서 있는데 그때 여자가 막 놀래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치만 자기들은 해코지를 하려는 게 아니라고 하면서 말을 하는데 난 계속 건너편 방이 신경 쓰이더라고. 그리고 그때 그쪽 방문이 진짜 아주 살짝 열려 있었는데 뭐 눈이 보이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직감적으로 거기서 누군가 나를 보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 정말 당장이라도 도망을 치고 싶었는데 내 앞에 남자가 버티고 있으니까 그럴 수도 없었고 그때 마침 할머니가 웬 쟁반 같은 거에 커피를 타오더라. 커피 3개를 타와서 종이컵에 들은 건 나를 주고 다른 두 사람들한텐 찻잔에 들어있는 걸 줬어. 난 일단 종이컵을 받고 신발을 벗어서 좀 안쪽으로 갔어. 그러니까 앞에 있던 여자도 날 따라와서 안쪽으로 가고 서 있던 남자도 마루 끝에 걸터앉는 모습이 되었어. 할머니는 다시 사라지고 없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여자가 나한테 본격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우주가 어떻고 천라만상이 어떻고 하는 딱 봐도 도쟁이들이 하는 말들을 하고 있었어. 근데 여자가 자꾸 얘기하는 중간중간마다 커피 왜 안 마시냐고, 맛있는 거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야. 야, 똥줄 타는데 솔직히 이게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어? 그래서 그냥 <laughs> 네 이러면서 커피를 마시는 척만 하고 실제론 마시지 않았어. 그리곤 여자가 자꾸 앞에서 뭔가 말을 하고 옆에 슬쩍 보니 마루에 앉아있던 남자는 책을 읽고 있더라. 그래서 난 기회는 진짜 이때뿐이다 라고 생각하고 발을 들어 앞에 있는 여자의 가슴을 차버리고 여자가 악 하고 넘어갔을 때 그때 남자가 날 쳐다봤는데 그 순간 손에 들린 커피를 남자한테 휙 뿌리고 정말 한달음에 도망쳤어. 그리곤 대문을 딱 잡았는데 이게 자물쇠가 채워지고 빗장도 채워져 있어서 저거 다 푸는 사이에 잡힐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일부러 그 사람들이랑 거리를 벌리려고 마당을 한 바퀴 쭉 달리다가 구석에 웬 계집 같은 게 있고 이것저것 비품들 놓인 거 보고 그것들을 밟고 올라가 담벼락을 기어 올라갔어. 그리고 내가 딱 담벼락을 탄 순간 내 바로 뒤에 남자가 쫓아온 걸 보고 정말 오줌 지릴 뻔했지. 암튼 그렇게 담벼락을 타고 겨우 넘어서 바닥에 떨어졌는데 내가 위를 보자마자 남자도 담벼락을 타려는 게 보여서 난 벌떡 일어나 옆에 있던 돌을 집어 남자의 손가락을 막 찍었어. 남자는 악! 하면서 손가락을 잡길래 난 바로 그 돌을 그 남자 얼굴에 던져버리고 다시 막 도망쳤지. 도망가는 중간에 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려서 여자도 쫓아오는갑다 그렇게 생각하고 정말 완전 미친 듯이 뛰었는데 이게 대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일단 막 골목 사이사이로 뛰었는데 난 평소에도 완전 저질 체력이었고 근 3년 동안 제대로 뛰어본 적도 없고 그래서 이게 너무나 힘든 거야. 속도는 자꾸 느려지고 이러다가 정말 금방 붙잡힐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난 코너 같은 걸 돌자마자 제일 처음 보인 건물 안으로 들어갔어. 그래서 막 계단을 올라가서 창문으로 바깥을 봤는데 남잔 다시 막 주변을 뛰어다니고 여잔 내 건물 맞은편으로 들어가더라. 근데 그 건물 문이 잠겨 있어서 그냥 다시 나와선 내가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진짜 좆됐다 생각하면서 일단 소리내지 않게 계단을 타고 올라갔어. 그때 그나마 진짜 다행이었던 건 아까 도망쳤을 때 신발을 버리고 와서 난 스타킹만 신은 상태라 소리가 나지 않게 올라갈 수 있었다는 거야. 그렇게 옥상까지 올라갔는데 옥상 문을 열면 소리가 날 것 같았고 밑에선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고 정말 완전 똥줄 타면서 어쩌지 하면서 차라리 옥상에서 다른 옥상으로 건너뛸까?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 그때 옆을 봤는데 거기에 웬 달아? 대야? 그 있잖아. 자주빛의 커다란 대야 같은 거. 그런 게 되게 많이 놓여 있는 거야.
그래서 제일 구석에 있는 큰 거 하나를 열었는데 때마침 안이 텅텅 비어있더라. 그래가지고 옆에 있던 작은 흰 대야를 들고 그 안에 들어가 뚜껑을 덮고 들고 있던 흰 대야를 머리 위에 썼어. 혹시라도 이거 열어보면 안 들켰으면 해서. 그렇게 진짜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그 대야가 김치를 담글 때 쓰였던 건지 고무 냄새에 김치 신내가 나서 정말 너무 숨쉬기가 괴롭고 뚜껑 하나 덮으니까 완전 캄캄하고 밖에선 막 인기척 나는 것 같고 정말 이때 공포가 아주 극에 달해 있었지. 저 사람들한테 잡히면 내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마음에 난 덜덜덜 떨고 있는데 그때 밖에서 발소리가 들리더라. 계단을 올라오더니 갑자기 조용해지다가 옥상 문을 열었는지 엄청 요란한 소리가 한 번 났어. 그러더니 문이 닫히고 갔나 싶어서 나갈까 말까 생각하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진짜 갑자기 내가 있던 고무대야 뚜껑이 열리는 거야. 난 진짜 식겁해서 숨도 못 쉬고 가만히 앉아 있는데 그 직후에 다시 뚜껑이 닫혔어. 내가 머리 위에 바가지를 엎어놓고 쓴 상태라 안이 꽉 차 있다고 생각했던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 바가지를 안 들고 있었으면 진짜 난 어떻게 됐을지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막 돋네. 그러고 나서 한동안 주변 대야 뚜껑을 하나씩 열어보는 소리가 들렸어. 그러다가 발소리가 좀 들리다가 완전히 조용해졌는데 도무지 나갈 수가 없겠더라고. 그 여자가 거기에 서 있을까봐. 그러다가 그제서야 난 내 핸드폰이 내 주머니에 있다는 걸 알고 주머니에서 핸드폰을 꺼내서 119에 문자를 보냈어. 혹시나 말소리가 들릴까봐 전화를 하는 건 엄두도 안 났고 119에다가 살려달라고, 납치를 당한 것 같다고, 여기가 어딘진 잘 모르겠다고 그런 식으로 보냈어.
어디선가 들었는데 119엔 문자로 보내도 된다고 들어서. 그리고 나선 답신으로 접수됐다는 그런 게 오고 진짜 한동안 추위와 두려움과 질식할 것 같은 고통에서 덜덜덜 떨었어. 체감상으론 한 2시간 정도 걸린 줄 알았는데 나중에 듣고 보니 출동해서 내가 있는 곳까지 도착한 게 한 20분 정도 걸렸다고 해. 암튼 옥상 문 열리는 소리가 들리고 밖이 뭔가 소란스러운 거야. 그리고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았는지 나를 부르더라. 처음엔 왠지 그 남자가 경찰인 척 하는 것 같고 정말 무서워서 나갈 수가 없었는데 막 무전기 소리 들리고 사람들 말소리 들려서 난 천천히 뚜껑을 열고 눈만 내밀었어. 그러니 경찰이랑 구급대원 옷이 보이더라. 그래서 진짜 벌떡 일어났어. 막 살려달라고 하면서 그랬는데 그때 경찰이랑 구급대원들 표정이 참 아주 다들 깜짝 놀란 모습으로 날 보더라고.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난 진짜 엉엉 울면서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구급대원 부축받고 구급차에 앉아서 경찰 조사받고 그랬어. 몰랐는데 내 발이 완전 퉁퉁 부어있고 피도 나고 그랬어. 뛰던 당시엔 아픈 것도 몰랐는데 말이야. 암튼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2주 뒤인가? 경찰한테 그 사람들 잡혔다는 걸 들었어. 알고 보니까 그 사람들 사이비 종교인가? 그랬는데 신도들한테 약을 먹이면서 중독시키고 그러면서 돈을 뺏는 그런 집단이라고 하더라. 심지어 약을 먹기 위해 자기 장기도 내주는 신도들도 있었고, 그럼 그 사람들은 브로커들한테 그 신도를 소개시켜줘서 소개료 받고 그런 집단이었다고 해. 근데 소름 돋는 건 그 사람들이 한 달 전에 나한테 말을 걸었을 때부터 날 쭉 지켜봤다고 하더라. 내가 몇 시쯤에 버스를 타는지 그런 걸 일일이 체크하고선 그 할머니를 이용해서 나를 유인하고 그랬던 거야.
그 덕분에 나 본인은 아직도 정신병원에서 치료 중이고 수원역 근처에도 못 가고 혹시나 가게 되면 반드시 세네 명 이상에서 가고 기숙사도 뛰쳐나왔어. 혹시라도 내가 사는 기숙사에 그 인간들이 보복하러 찾아올까봐. 그리고 이젠 몸이 아프신 어르신들을 섣불리 도와드릴 수도 없어.